예전에는 육십오 세가 되면 노인이라 불렀지만 요즘은 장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만큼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이 늘어난 까닭입니다. 건강 수명이란 병 없이 건강하게 사는 나이로 평균 수명과 건강 수명의 차이가 적을수록 그야말로 건강하게 활달하게 살 수 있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평균 수명보다 건강 수명이 대략 칠, 팔 년 정도 단축됩니다. 이천이십사 년에는 남녀노소 모두 실천이 가능하고 쉬운 젊음을 유지하는 습관 일곱 가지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나날이 젊어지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 여섯에서 여덟 시간 동안 수면을 취합니다. 여섯 시간 이하로 잠을 적게 자거나 열 시간 이상 너무 많은 잠을 자는 사람은 하루 일곱에서 여덟 시간 잠을 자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에 걸릴 확률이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따라서 너무 잠을 적게 자거나 너무 많이 자도 수명이 줄어들게 됩니다. 둘째, 단백질과 오메가 삼, 육, 구를 꾸준히 섭취합니다. 단백질은 우리 몸의 근육을 키워주고 면역력도 올려줍니다. 등푸른 생선과 들기름에 오메가 삼이 많고 올리브유, 아보카도에 오메가 구가 많습니다. 오메가 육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몸의 염증 질환이 잘 발생합니다. 셋째, 틈틈이 운동을 합니다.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꾸준히 하세요. 유산소 운동은 항상 큰 걸음으로 빨리 걷는 것이고 근력 운동은 책상이나 탁자에 대고 십에서 십오 회씩 팔굽혀펴기를 하루에 삼 회 정도 하고 제자리에서 앉았다 일어나기 운동을 십에서 십오 회씩 하루 삼 세트 정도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 두뇌의 뇌하수체에서 분비하는 성장 호르몬을 자신의 나이에 맞는 수준으로 유지하는 것입니다. 이십 대부터 십 년에 십사 점 오 퍼센트 정도 감소하기 때문에 자신의 나이보다 낮으면 필요한 경우 성장 호르몬 보충 주사를 맞으면 도움이 됩니다. 단백질, 수면, 햇볕 쬐기, 등푸른 생선 섭취와 꾸준한 운동도 도움이 됩니다. 넷째, 배부르게 먹지 않습니다. 식사를 할 때 배부르게 먹지 말고 평소 식사량의 삼분의 사 정도로 하루 세 끼를 꼭 챙겨 먹는 것이 좋습니다. 식사량을 줄이면 몸속에 독소가 되는 과도한 활성산소가 감소하고 뇌 기능이 자극되고 노화방지 호르몬의 분비가 촉진됩니다. 다만 단백질은 섭취하고 백미, 백설탕, 밀가루 음식, 단 음식, 튀김류 등은 줄여야 합니다. 다섯째, 비타민과 미네랄을 꼭 섭취합니다. 비타민 중에서 비오와 비타민 K, 그리고 비오틴은 대장에서 생성되지만 대부분의 비타민과 미네랄은 몸에서 생성되지 않기 때문에 비타민이 많은 채소와 과일, 미네랄이 많은 생선, 육류, 해조류를 꾸준히 매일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섯째, 수분을 보충합니다. 신체의 수분이 부족하면 혈액이 끈끈해지고 혈전도 잘 생겨서 뇌졸중 같은 심혈관 질환이 잘 발생하게 됩니다. 피부 세포도 건조해지고 세포가 쪼그라들어 피부 노화도 빨리 진행됩니다. 아기들의 피부가 좋은 이유는 수분이 몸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이기 때문입니다. 하루 대략 일 점 오에서 일 점 팔 리터 사이의 수분 섭취가 가장 적합합니다. 일곱 번째, 유산균과 유산균의 먹이를 자주 섭취합니다. 면역세포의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가 장에 존재하고 일억 개의 신경세포도 장에 존재합니다. 따라서 장이 건강해야 면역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 장의 신경세포에서 뇌에 꼭 필요한 행복 호르몬이라고 불리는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가 생성됩니다. 세로토닌이 부족하면 불안증, 불면증, 식욕 증가가 생기게 됩니다. 유산균만 섭취하면 침, 위산, 담즙산에서 사멸되고 장에 도달해도 약 백조 마리의 장내 세균과 싸우다가 모두 사멸할 수 있습니다. 유산균의 먹이인 프리바이오틱스를 같이 섭취해야 섭취한 유산균도 장내에 잘 정착되어 생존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 장 속에 있는 나만의 유익균도 새로 태어날 수 있도록 유익균의 먹이가 되며 유익균이 잘 성장할 수 있는 최적의 장내 환경을 만들어주기도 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채널이 꾸준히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